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지리는 갓게임 하나 여러분들과 공유할까 합니다. 바로 팬텀 블레이드라는 게임인데요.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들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긴 할 건데, 그 전에 간략하게 영상적으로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애니메이션풍 같은 느낌도 들긴 하지만은 다크한 느낌이 더더욱 많이 드는 게임이에요. 우선은 글로벌 CBT를 진행하고 있다곤 하는데요, 조금 아쉽게도 날짜는 지났습니다. 요거에 관련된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글로벌 CBT에 관련된 1차 CBT는요 2022년 1월 10날까지라고 나와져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CBT를 신청을 했지만은 이 영상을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야겠다 하면서 한쪽에다가 파일을 놔뒀는데 이제야 편집을 하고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CBT라는 시점은 1월 하순경이라고 하니까요, 혹여나 CBT가 시작된다면은 여러분들과 영상적으로 공유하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캐릭에 관련된 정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팬텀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요 총 4가지 캐릭터가 나오고요. 여기서는 세력이라고 불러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혼이라는 세력이 있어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치인과 전령으로 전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캐릭은요 좌상이라는 캐릭터인데요. 역시나 이런 식으로 경우, 무봉으로 전직이 가능하고요. 야, 여기 보면 약간 이도류를 들고 있는 건가? 대검과 이도류 같기도 하고요. 자, 세 번째 캐릭은 목소규라는 캐릭인데요. 여자 캐릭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전직이 두 종류로 가능하죠. 이거 잠깐만, 활인 건가? 활 같기도 하고 창 같기도 하죠, 여러분들. 자, 요런 느낌으로 나와졌다는 거. 자, 네 번째 캐릭은 현자 캐릭입니다. 마지막 캐릭이죠. 이건 역시 전직 가능한데요. 약간 법사 같기도 하고 약간 힐러 같기도 하고 요런 느낌이 있어요. 자, 팬텀 블레이드 4대 캐릭터 스킬에 관련된 부분을 모아놓은 영상이 있는데요. 정말 제가 이거 보고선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다크한 분위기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횡스크롤 같은 느낌도 나고요. 약간 던파해보신 분들은 아실 법한 그런 느낌의 뉘앙스라는 거. 야, 스킬 진짜 화려해요, 여러분들. 와, 미쳤다. 와, 이 뭐야. 일러스트도 잘 뽑았어. 약간 소환수 같은 경우도 있나봐요. 필살기에 관련된 일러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한 10번 보는 것 같은데 넋을 잃고 바라봤어요. 넋을 잃고. 와, 어떤 캐릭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정말 완벽에 가깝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들. 제가 CBT에 관련된 소식을 늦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지만은 우선은 이런 게임이 앞으로 CBT 진행한다라는 거 공유 한번 해봤고요. 1월 하순경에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플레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간단하지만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